제가 어릴 적에 13살에 처음으로 그 테우를 타봤었는데, 그때는 그 어르신들이 그 테우를 그냥 뭐 지금처럼 미터로 얘기를 안 하고 20자, 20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20자를 이렇게 해보니까는 뭐 6m 그거 하고 좀 작은 거는 뭐 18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5m 50, 60 그 정도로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맨 처음에 얘기는 그 한라산에서 구상나무를 그 벌목을 해다가 밑으로 그 내려와 가지고 그 엄청 그 힘든 그 이 현장까지 오는 그 과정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로만 그렇게 전해 듣고 저는 그 13살 적에 처음으로 그 테우를 타고 바다에 가가지고 낚시도 하고 그 이 해녀들이 잡은 그 뭐 이 그때는 거름이 없었기 때문에 고지기, 그러니까 그 해초를 그거를 그 담아 가지고 그 위로 올리는 그런 거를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얘기로는 또 구상나무가 그렇게 힘들었기 때문에 다음은 뭐 일본산 그 삼나무를 해가지고 그 뭐 여기서 무슨 뭐 배로 이렇게 싣고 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테우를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주의 전통 테우 제작 과정. 제주에는 통나무 배를 테우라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의 배의 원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테우의 형태는 앞쪽에 폭이 좁고 뒤쪽이 유선형을 띠고 있어 물결의 저항을 다소나마 완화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옛날에는 한라산에 자생하는 구상나무를 사용하였으나 지금은 구하기 쉬운 삼나무를 가지고 만들어 쓰이곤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과정은 구하기 쉬운 삼나무를 한라산 부근 교래리에서 알맞은 삼나무를 베어 성산으로 가져와 테우를 건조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나무 껍질을 벗기고 잘 다듬은 다음 9개의 통나무를 같은 크기로 맞추어 절단합니다. 9개의 통나무를 일정 기간 건조하는 과정이 지나면 순서에 맞게 배열한 다음 바닷물에 부식되는 것을 막기 위해 칠을 합니다.
다음 순서는 9개의 원목을 엮어주는 과정인데, 테우 두 곳에 구멍을 뚫어서 닥목을 박아서 고정합니다. 닥목 틈새는 뜸을 주어 빈틈을 제거합니다. 그 윗부분에 고름목을 대어 하단부 장목과 고름목이 테우 원목에 잘 고정될 수 있게 견고하게 끈으로 묶는 과정이 끝나면 다음 공정은 노 젓는 부분을 만드는 과정인데, 원목에 구멍을 뚫어 동자를 설치합니다. 이 부분을 제주에서는 멍에 또는 노멍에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끝나면 테우 앞부분에 구멍을 뚫어 돌멍에를 설치합니다. 돌멍에는 닷과 닷줄을 엮어두는 곳인데 파도의 저항을 제일 많이 받는 부분이라서 견고하게 제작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상자리 만드는 순서입니다. 테우 원목 네 곳에 구멍을 파고 나무를 박아 상자리가 잘 지탱할 수 있게 견고하게 만들고, 상자리는 대나무를 사용해서 촘촘히 깔아 끈으로 엮어줍니다. 돛대를 세우는 과정입니다. 나무는 측백나무를 사용했고 테우 원목에 구멍을 뚫어 돛을 세우고 하단부에는 보강대를 만들어 견고하게 만들어야 끝부분에 도르래를 달아 뜰망을 할 때 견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 제작 과정입니다. 노는 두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대 부분과 뇌섭, 뇌입이라고도 부릅니다. 우대는 손잡이 부분이고 뇌섭은 스크류 역할을 합니다. 귀틀 부분을 정교하게 파서 짝맞춤을 한 다음 끈으로 견고하게 묶으면 됩니다. 제주의 바닷가에 살던 어부, 해녀들의 애환이 살아있는 테우. 지금은 동력선에 밀려 사라지고 있지만 우리 모두는 그때 그 시절 선조의 고난했던 삶을 생각하면서 길이 전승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